안녕하십니까. 2025년 7월 4일 오늘 있었던 주식 이슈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에 있었던 주요 테마입니다. 공기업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상법 개정에 질주하는 한전가스공사, 이제 요금 동결하면 배임죄. 상법 개정이 국회를 통과함으로써 주주의 충실한 의무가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한국전력, 한국가스공사 등도 상승할 여력이 커지게 되었습니다. 정부가 물가관리나 가계 지원 명목에서 전기가스를 등 공공요금을 낮은 수준으로 묶어놨는데 상법 개정으로 인해서 주주의 이익이 침해된다고 상소를 할 수 있게 되어버렸습니다. 따라서 전기가스 요금이 정상화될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에 따라 공기업 관련 테마들이 상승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대책 100조 투입. 항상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 저출산 고령화 이슈는 항상 얘기하고 거기에 돈을 투자하는 방법을 씁니다. 하지만 한 번도 해결된 적은 없습니다. 저출산과 고령화 대책으로 100조 7천억 원을 투입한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저출산 관련 테마들이 관심을 받았습니다. 매번 정권이 바뀔 때마다 저출산 이야기는 항상 이슈가 되니 관심을 가져도 될 것입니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동방입니다. 동방 계속 저번에도 추천했다가 팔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물류 관련 테마주이고 지금 북극 항로 관련해서 계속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북극 항로 이야기를 꺼낼 때 올리려고 기다리고 있는 상태인 듯합니다. 2,800원을 지지받고 있고 다음 지지라인은 2,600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땅이 분할해서 사면 떨어져도 그렇게 크게 근심할 것은 없어 보입니다. 또 더 떨어진다면 2,300원도 한번 생각해보면 어차피 크게는 돌아섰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충분한 듯 보입니다. 동방이나 KCTC가 물류와 관련된 그런 업체입니다. 오늘의 이슈 종목입니다. 한국가스공사 공공요금 동결이 불가능하게 만드는 상법 개정 수혜 기대감이 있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 페이팔이 달러 기반 스와프를 오픈한다는 소식에 동반 상승했습니다. 강원 에너지, 국내 유일의 미국 차세대 원전 SMR 핵심 설비 공급이 임박했다고 합니다. 다날 IM그룹과 금융과 MOU를 체결했다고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 상표권을 출원한다는 로드맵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에르코스, 정부의 저출산 고령화 대책에 100조를 투입한다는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웅진 싱크빅, 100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장내 매수한다는 소식입니다. 심플랫폼, 뉴엔AI 증시 첫 입성했습니다. AI 데이터 분석 사업이 부각받고 있습니다. 오늘 거래대금이 높았던 종목입니다. 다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입니다. 거래대금도 8,233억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어저께 추천했던 종목이고 계속 올라갈 가능성은 높아 보입니다. 더준 스테이블 코인 테마주입니다. 상승 여력은 충분해 보입니다. 이상이 오늘 있었던 주요 이슈와 테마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